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였사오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안녕하세요. 박한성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묵상하는 시편 77편은 믿는 자의 아픔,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가 겪는 애통을 노래하고 있어요. 성경에서는 애통, 통곡은 단순한 슬픔 혹은 슬픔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성경적인 애통은 단순히 슬픔의 단계들을 거치는 것, 그 이상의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짙은 구름, 더 깊은 긍휼에서는 애통은 믿음으로 이어지는 고통 중의 기도다. 애통은 피어오르는 의심과 씨름하는 것이다. 애통은 고통과 실망을 지나 찬양으로 가는 통로다. 고통과 긍휼 사이의 틈에서 애통의 노래가 불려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면 나에게 고통을 주고 아픔을 준 사람을 바라보며 그 사람을 향해 쏘아붙이거나 독설을 내뱉죠. 그런데 오늘 시편 77편은 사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습니다. 그래서 시편 77편에 대해 막다른 골목에서도 하나님을 향하여 라는 제목이 붙기도 하였어요. 시편 77편에서 시인은 애통으로 울부짖어요. 울부짖음은 6개의 의문으로 이어지죠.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한결같은 사랑도 이제는 메말라 버린 것일까? 그의 약속도 이제는 영원히 끝나버린 것일까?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어려움이 밀려올 때는 나의 애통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토로해야 합니다. 왜냐? 하나님은 귀 기울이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1절 보실까요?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여두둔의 법칙에 따라 부르는 노래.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하나님은 인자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며 긍휼의 마음으로 우리의 애통에 귀 기울이시는 분이세요. 이번에 이사를 하면서 렌탈을 하는 제품 이전 설치로 전화를 한 적이 있어요. 상담사는 언제나 참 친절하시죠. 그런데 그 친절한 상담사를 만나기까지는 끊임없이 두뇌 싸움이 펼쳐지는 것만 같아요. 현재 문의량이 많아 상담원 연결이 매우 어렵습니다. 보이는 ARS, 누르는 ARS, 상담원과 연결이 매우 어렵습니다. 보이는 ARS로 가시려면 1번, 계속해서 기다리시려면 2번을 눌러주세요. 이때 누르는 것을 놓치면 또 처음부터 다시 반복해야 합니다. 잘못 누르셨습니다. 이 얘기를 반복해서 들으면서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하나님과 나의 기도는 격이 맞지 않아요. 하나님의 수준과 나의 기도의 수준이 다르죠. 그럼에도 귀 기울이십니다. 주의를 기울여 듣고 응답하시죠. 그런데 여기에는 완료형이 사용되어졌어요. 나는 지금 기도하는 중이죠. 아직 문제와 씨름하는 중입니다. 그런데 응답하실 것이다가 아니라 이미 응답하셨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기도는 미래의 상황을 현재 완료로 끌어오는 것이에요. 우리의 애통을 토로하는 방법은 주를 찾고 손을 드는 것이에요. 성경 볼까요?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위로받기를 거절할 만큼 고통이 극심하였지만 기도하는 손을 거두거나 내리지 않았어요. 낮에도 밤에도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하죠. 사람들의 위로나 도움이 아닌 하나님을 통한 위로를 기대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에게는 매일같이 밤이 찾아와요. 일시적인 위로나 도움은 그 밤에 여지없이 부서지거나 무너지고 말기에 시인은 영원한 위로하심을 소망하고 있어요. 그 위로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을 알기에 주님을 찾고 주님을 향한 손을 거두지 않은 것이에요.
오늘 우리에게도 거두지 않는 손, 내려가지 않는 손이 필요합니다. 인생의 밤에 찾아오는 모든 것들이 설령 불평과 원망일지라도 기도로 표현되어야 합니다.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하는 불면의 밤을 보내는 것은 우리에게 큰 고통이죠. 그 밤은 다음날의 삶도 고통과 괴로움으로 만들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약을 쓰고 갖은 노력을 해보아도 침대에서 밤새 뒤척거릴 때가 있죠. 다음날 중요한 일들이 놓여있을 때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이것은 현대인에게만 나타나는 문제가 아니라 고대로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인류에게 계속되어 온 고통이에요. 그 밤의 치료제는 수면제가 아니라 기도입니다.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밤에 부른 노래를 기억한 시인처럼 인생의 밤을 찬양의 고백으로 채우셨으면 좋겠어요. 심장으로 영으로 기도하라. 나의 심장이 뛰듯이 기도하고 나의 영이 호흡하듯이 간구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프랭크 루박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간이 행하는 가장 훌륭하고 지혜로운 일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다. 당신이 하나님께 이야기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당신에게 가장 원하시는 것을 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주님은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라고 우리에게 약속하여 주셨어요. 오늘 하루도 기도를 통해 상심에서 소망으로 나아가는 은혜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로 시편 77편의 시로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애통 속에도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불면의 밤이 찾아올 때마다 기도로 주님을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끝없는 고난으로 불면의 밤이 찾아올 때, 고통으로 주저앉고 싶을 때마다 믿음의 고백이 찬양으로 증거되게 하시고 애통으로 사랑의 하나님께 우리의 손을 들어 주님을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밤의 끝에는 반드시 소망의 새벽이 찾아오는 것을 기억하며 상심에서 소망으로 나아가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보지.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